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개그콘서트 홈페이지에 사진도 없는 착한 녀석들입니다. <laughs> 그래도 게시판엔 우리에 대한 글들이 아주 많습니다. 이런 글을 봤어요. 나쁜 녀석들 재밌어요. 좋습니다. 우리의 이름을 다시 한번 강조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신 여성분들 중에 예쁘고 따뜻한 손을 가진 여성분, 손 한번 들어보시죠. 잡아! 좋습니다. 당신의 이 거친 손을 위해서 제 장갑을 선물로 드리죠. 끼워보세요.
끼워보세요.
좋습니까? 진짜 가죽입니다. 냄새 한번 맡아보시죠. 그럼 이제 슬슬 그 장갑의 비밀을 알려드릴... 이거 죄송하게 됐습니다. 그 장갑 화장실에 떨어져 있던 거예요? 더욱더 중요한 건 그 화장실에 휴지가 없었어요.
됐어. 분위기 암담하구만.
이제 저기 대본에 있는 개그는 다 했습니다.
형님, 저희 웃길 필요 없습니다.
애드립도 없는데.
안 웃겨도 코너 10분 늘릴 수 있어요.
그게 정말이야?
당연하죠. 저의 든든한 후원자, 제 사랑 감독님이 있으니까요.